헝그리앱 티비.
하반기 온라인 최고 기대작이죠. 파이널 판타지 십사가 오늘 드디어 closed beta test를 진행했습니다. 테스트에 앞서 유월 십일 특집 방송 레터라이브를 진행했는데요. 저희 터치터치 게임온에서 그 생생한 현장 취재해봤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레터라이브 방송은 헝그리앱 티비와 유튜브, 트위치를 통해 생중계됐는데요. 주로 향후 업데이트될 내용이나 글로벌 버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과의 질의응답 시간, 그리고 이번 레터라이브도 동일하게 한국 서비스 고유의 이벤트, 업데이트 계획이나 한국 버전에 맞는 현지화 과정 등이 상세하게 안내되었는데요.
글로벌에서 워낙 좋게 소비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많은 정보들을 먼저 알려주고 하다 보니 큰 호응을 얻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한국에서도 그대로 계승하고자 오늘 같은 자리를 마련했고, 향후에도 계속 레터라이브는 꾸준히 지속될 예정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십사는 이천십삼 년 하반기 유럽과 북미, 일본에서 서비스를 시작, 게이머들의 호평을 받으며 현재 길드워투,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와 열띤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 년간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를 계승한 작품인데요. 탄탄한 세계관과 풍부한 컨텐츠, 아름다운 그래픽 등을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파티 전투와 특화된 클래스 구성으로 하이브리드 클래스가 많은 최근 엠엠오 트렌드를 거스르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팔 인 레이드가 약 사십칠 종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십사 인 레이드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정말 이게 다, 딴 게임에서 느껴보지 못했던 박진감 넘치고 정말 공략을 철저히 해야만 클리어 가능한 레이드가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closed beta test에서 유월 십일일과 십이일은 테스터에 당첨된 유저들만 참여가 가능하고요. 십삼일과 십사일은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회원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편 이번 행사 도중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오비티 일정이 깜짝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빠르면 오는 삼 분기부터 정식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저희 목표는 삼, 사 분기 내에 open beta test를 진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뭐 삼, 사 분기지만 최대한 이른 시간 내에 서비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지난해 글로벌 서비스 시작 이후 약 이백오십만 명 이상의 유저를 확보하고 좋은 성적을 거둔 파이널 판타지 십사. 과연 한국에서도 흥행 계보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헝그리앱 티비.